나마스테, 지음요가입니다. 오늘은 개운한 아침을 여는 20분 요가 수련을 함께합니다. 오늘 수련은 안락함과 아름다움을 모두 겸비한 소파 브랜드 퍼시스 그룹의 프리미엄 소파 알로소와 함께합니다. 세계 디자인 어워드 3관왕으로 독보적인 디자인을 품고 있으며 취향에 맞게 디자인과 60가지 컬러를 선택할 수 있어요. 그럼 안락한 소파에서 개운한 아침을 여는 요가 시작합니다. 소파의 앞쪽에 양쪽 엉덩이를 나란히 두며 앉습니다. 무릎 사이를 90도로 두고 양 발바닥을 지그시 눌러주세요. 엄지발가락 안쪽을 눌러 허벅지 안쪽까지 다리에 힘이 느껴지도록 합니다. 정수리를 길게 위로 끌어올리면서 척추뼈 마디마디를 뻗어내고 어깨의 긴장을 풀어 양손은 무릎 위로 편안히 올려줍니다. 그대로 들숨 천천히 마시고 코로 천천히 내쉬고 다시 마시며 척추를 길게 늘렸다가 내쉬는 숨에 어깨의 긴장을 한 번 더 풀어줍니다. 이제 양팔을 옆으로 벌려서 고개를 왼쪽으로 툭 떨궈줍니다. 왼팔을 들어서 오른쪽 귀가 살짝 덮일 정도로 감싸주고 오른쪽 승모근을 이완할게요. 이때 오른팔이 따라오지 않도록 하고 척추가 펴진 상태, 어깨가 나란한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오른쪽 목선이 길어지는 느낌과 그 사이 시원함을 느껴줍니다. 편안하게 숨.
천천히 고개를 들고 팔을 위로 들었다가 아래로 내려놓고 고개를 반대 오른쪽으로 툭 떨궈주면서 오른 팔을 위로 들어 왼쪽 귀가 살짝 덮일 정도로 감싸주세요. 왼쪽 어깨의 긴장을 풀면서 목선을 충분히 늘려주고 그 사이로 호흡이 들어갔다 나왔다 쌓여있던 노폐물 충분히 빠져나가도록 합니다. 편안한 숨으로 둘, 하나, 고개를 들고 팔 내리며 호흡을 정리합니다. 이번엔 마시는 숨에 왼팔을 위로 끌어올려서 내쉴 때 오른쪽으로 상체를 기울이세요. 오른팔을 구부리면서 오른 어깨에 힘을 빼고 좀 더 여유가 되면 오른손을 더 멀리 두셔도 됩니다. 중심이 무너지지 않게 복부와 하체는 묵직하게 두고 왼손을 멀리 뻗어내면서 왼손끝부터 왼쪽 엉덩이까지 충분히 길어지도록 하세요. 숨. 나의 측면 옆구리와 겨드랑이 사이까지 호흡이 들어가게 둘, 하나. 왼손을 아래로 내리면서 등을 살짝 말아주고 그대로 왼손 오른 무릎을 감싸며 다시 척추를 세워봅니다. 오른손은 등 뒤로 소파 위에 올려놓고 마실 때 척추를 한번 길게 늘렸다가 내쉬는 숨에 천천히 시선을 뒤로 턱끝을 오른 어깨 유지하면서 호흡하세요. 이때 상체가 뒤로 눕지 않도록 하고 정수리를 위로 끌어올리면서 가슴과 어깨를 조금 더 열어줍니다. 고개 정면 돌아오고 다시 양손을 골반 옆에 나란히 두고 마시며 오른팔을 위로, 내쉬면서 왼쪽으로 천천히 기울입니다. 왼 어깨와 팔꿈치에 힘을 툭 풀면서 오른손을 더 쭉 뻗어내세요. 측면으로 호흡이 들어가고 그 사이로 순환될 수 있도록. 이때 왼 가슴을 한번 내밀어서 가슴을 충분히 확장합니다. 둘, 하나. 등과 어깨를 살짝 말아주면서 오른손을 아래로 내리고 그대로 왼 무릎을 감싸면서 척추를 펴주세요. 왼손을 등 뒤 마시며 척추 세우고 내쉬며 서서히 시선을 뒤로 숨 쉬면서 옆구리가 길어지고 상체 가볍게 비튼 상태에서 시원한 자극을 기분 좋게 받아들입니다. 천천히 고개 정면으로 돌아오고 손을 무릎 위로 가져오세요. 그대로 마시고 내쉬는 숨에 등을 한번 둥글게 말아서 고개도 툭 떨구고 척추를 세우며 양손을 깍지, 마시는 숨에 팔을 위로 쭉 끌어올려서 옆구리가 길어지게 내쉬며 손을 툭 풀어서 등 뒤로 깍지를 합니다. 여기서 한 번 더 마실 때 척추를 늘렸다가 내쉬는 숨에 고개를 아래로 툭 떨구고 고개 들면서 손 무릎 위로 올리고 가볍게 호흡을 정리하세요. 이번엔 왼다리를 들어서 발목을 오른 무릎 위로 가볍게 올려줍니다. 무릎과 뒤꿈치를 나란히 두면서 마시는 숨에 척추를 한번 세웠다가 앞으로 상체를 천천히 기울여 보세요. 이때 양손의 위치는 그대로 두고 어깨에 힘을 빼면서 팔꿈치를 몸 옆으로 살짝 당겨줍니다. 왼무릎이 아래로 내려가지 않게 골반과 무릎 뒤꿈치에 수평을 맞추고 왼 엉덩이 바깥쪽과 골반 안쪽의 자극을 느껴보세요.
천천히 상체를 일으켜서 반대로 발을 바꿔줍니다. 지지하는 왼발을 단단히 두면서 오른발을 끌어올려 발목 왼 무릎 위로 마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상체 내려갑니다. 어깨 힘은 툭 풀고 둘, 하나, 천천히 상체를 일으키고 다리 내려 호흡을 정리하세요. 소파를 마주보고 무릎을 모아 앉아줍니다. 여기서 양손을 소파 바로 아래 어깨 넓이 간격으로 짚어주세요. 무릎 사이는 골반 넓이로 벌려서 발등을 지그시 누르고 한 손 한 손 소파 위로 올려줍니다. 그대로 숨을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상체를 천천히 이완하며 고개 아래로 툭, 어깨, 등 뒤에 힘을 빼고 그대로 중력을 느끼며 호흡합니다. 이때 발등이 뜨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어깨가 시원하게 풀릴 수 있도록 힘을 빼며 호흡에 집중해요. 손으로 소파를 살짝 밀어내며 고개 살짝만 들어줍니다. 팔을 모아서 양손을 합장할 거예요. 팔꿈치를 구부리며 손끝을 위로 보내고 천천히 한 번 더 상체 아래로 뒷목에 힘을 빼면서 양손 가능하면 뒷목 쪽을 향하도록 접어줍니다. 윗등과 어깨, 뒷목 이완하고 나의 팔꿈치, 겨드랑이 안쪽까지 시원해짐을 느끼세요. 호흡 둘, 하나. 그대로 팔을 펴서 소파 위에 손을 올려두고 엉덩이를 뒤꿈치로 보내며 아기 자세로 힘을 툭 풀었다가 등을 말아서 천천히 상체를 일으킵니다.
이제 소파에 등을 대고 무릎 모아 앉습니다. 소파를 이용한 물구나무서기 시르사사나 연결할게요. 양손 팔꿈치를 감싸면서 무릎 앞에 내려놓으세요. 깍지하고 양손과 양 팔꿈치가 삼각형이 되도록 만들어줍니다. 정수리를 바닥에 대면서 양팔로 머리를 꽉 잡아 팔꿈치를 꾹 눌러주세요. 안정감이 느껴지면 천천히 엉덩이를 들어 무릎을 펴고 이제 한 발 한 발 소파 위로 올려줍니다. 소파나 의자의 높이에 따라서 발등을 대셔도 좋고 발끝을 세우셔도 좋아요. 이제 무릎을 완전히 펴서 엉덩이에서부터 정수리까지가 일직선이 되도록 만들어주고 머리와 팔꿈치의 무게감을 묵직하게 느끼며 호흡하세요. 좋아요. 여기서 천천히 왼다리를 들어 올려 균형을 유지해 봅니다. 수직으로 끌어올리세요. 둘, 하나. 복부 단단히 하면서 천천히 내리고 이번엔 오른 다리를 끌어올립니다. 유지하면서 양다리를 쭉 펴세요. 둘, 하나. 천천히 내려주고 양무릎을 모은 상태에 단단히 유지하면서 가능하다면 양발끝 살짝 띄워봅니다. 발끝을 밀어내면서 양발 들고 유지해 볼게요. 호흡 셋, 둘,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면 돼요. 하나, 발끝 소파 위로 터치. 안정감이 있을 때 한 발 한 발 내려서 무릎 모아 아기 자세로 이완합니다. 손등을 멀리 앞에 툭 떨구고 어깨에 긴장을 풀고 편안히 마시고 길게 내쉬고 등을 말아서 천천히 상체를 일으킵니다. 비라사나 연결할게요. 양발을 옆으로 꺼내면서 엉덩이를 바닥으로. 이때 무릎이 많이 불편하시다면 무릎을 대고 바즈라사나 그대로 동작을 이어가셔도 됩니다. 엉덩이가 닿았다면 좌골 나란히 누르면서 척추를 쭉 펴내세요. 다 같이 마시는 숨에 양팔을 위로 들어 팔꿈치를 감싸 내쉬고 어깨 가슴을 충분히 확장해주며 호흡합니다. 시선을 낮추거나 눈을 감고 가슴 앞면과 맑아진 머리, 어깨, 뒷목 자극을 느끼며 골반, 무릎, 발끝까지 순환되도록 호흡을 깊게 이어가세요. 이제 양팔을 내려서 소파 위로 올려줍니다. 손끝 천천히 더 뒤로 보내면서 어깨를 열고 턱끝을 당겨주세요. 정수리는 여전히 천장을 향해 뻗어내고 어깨와 가슴은 조금 더 열린 상태가 됩니다. 숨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팔 앞으로 가져와서 풀고 다리도 하나하나 펴주세요. 단다사나 척추를 쭉 폈다가 양손을 무릎 옆에 두거나 발날을 감싸며 마시고 내쉴 때 전굴 상체를 숙여줍니다. 어깨에 힘을 빼면서 아래 허리부터 지그시 척추 마디마디를 뻗어내요. 둘, 하나. 마시며 상체 천천히 올라오고 호흡을 편안하게 내쉽니다. 가벼워진 어깨, 맑아진 머리의 감각을 느끼면서 오늘 수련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개운한 하루 되세요. 나마스테.
오늘 수련과 함께한 알로소 소파는 모듈 소파 보눔입니다. 황금 비율로 디자인되어 너무 둔하거나 무거워 보이지 않는 스퀘어 타입의 소파입니다. 정갈하고 우아한 디자인에 따뜻한 mellow 크림의 색상이 저희 가족과 잘 맞다고 생각했어요. 기능성 패브릭으로 관리도 한결 편합니다. 모듈 소파로 때에 따라 구성을 바꾸는 재미가 있으며 추가 모듈을 따로 구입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다양한 구성에 사이즈와 다리 컬러 등 원하는 대로 선택 가능한 맞춤 소파입니다. 여러분도 가까운 알로소 매장에 들러 직접 체험해보세요.